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리내 마술대 마술사 유동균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에 있는 이 휴지를 이용한 마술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이 휴지를 가지고 과연 어떤 마술을 보여줄지 그럼 지금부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휴지를 좀 준비해 왔습니다. 자, 보통 사용할 수 있는 티슈인데요. 이걸 가지고 제가 아주 신기한 마술 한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여기 있는 티슈를 하나 이렇게 뽑습니다. 지금부터 여기 있는 티슈를 제가 이렇게 잘게 찢겠습니다. 아주 잘게 잘게 찢어줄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티슈를 이렇게 천천히 공처럼 말아줄 겁니다. 천천히. 자, 그런 다음에 그대로 내려놓고 한 가지 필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마술의 지팡이, 마술의 펜인데요. 천천히 이 지팡이로 흔들어주게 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자, 신호와 함께 티슈를 천천히 펴보게 되면 찢겨졌던 티슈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